내일이 절기상으로는 무더위가 가신다는 처서지만 절기가 무색하게도 오늘 폭염이 한층 더 강화됐습니다. 강릉의 낮 기온이 삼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이 지역의 기상관측이 시작된 이래로 팔월 하순 역대 최고 기온을 기록했고요. 해발고도 구백 미터의 고산지대인 태백도 삼십삼 도 가까이 올라 폭염이 기승을 부렸습니다. 주말까지는 전국적으로 폭염이 이어질 걸로 예상되면서 오늘 대부분 지역에 폭염 경보가 내려졌습니다. 서울에도 폭염 경보가 내려졌고요. 내일 낮 기온이 삼십사 도까지 치솟겠습니다. 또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북부와 강원 북부, 제주는 내일 소나기 가능성이 있습니다. 다음 주는 비 소식이 잦습니다. 월요일에 중부와 전북에, 화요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주 후반 또 중부를 중심으로 비가 예상되고요. 비가 내리면서 폭염의 기세는 다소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